사무총장님, 선관위 사무총장님, 사전투표를 독려하는 당시 2022년 대선 당시에 윤석열 후보 모습이죠.
네.
화면 보시면요.
네, 네.
네. 국민의힘이 대선 팩트체크 해보겠다. 중앙선관위 선거정보센터 해킹, 투표수와 득표수 조작 가능하냐? 불가능하다. 투표함이나 개수기 조작 가능한가? 불가능하다. 사전투표함 바꿔치기 가능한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네.
네, 저렇게 후보가 직접 나서서 이 사전투표 독려를 하는 홍보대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그 내란 사태에서 선관위가 무력 침탈이 됐습니다. 무력이 동원이 돼서 중앙선관위 서버를 확보하겠다라고 한다든지, 또 민간인 노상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체포조를 보내면서 그 체포조에게 지시를 합니다. 선관위 직원들을 잡아 족치면 부정선거 꼬리가 잡히지 않겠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소장 보면 그런 말 나오는 거 아시죠?
네.
네. 그러면 이 내란 수괴가 본인 선거 때는 저렇게 사전선거 안심하고 하라 이렇게 홍보대사가 돼서 직접 선거 독려를 하고 그래서 선거를 이겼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독립기관인 중앙선관위 헌법상 기관이죠. 무력을 동원해서 침탈을 하고 이걸 사람을 시켜서 직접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아까 그 노상원이 직접 신문하겠다 그런 게 수긍이 되십니까? 어떻게 느끼십니까? 그 사이 무슨 중앙선관위가 신뢰를 상실할 만한 크다란 변고가 있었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헌재에서 이 탄핵 심판 과정에서 자세하게 밝혀지고 판단하리라고 믿고, 선관위 입장에서는 계엄 상황이더라도 실제적으로 군이 선관위, 헌법기관인 선관위에 진입했다는 것 자체가 위헌 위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선거관리에 하자가 있다면 그 옆에 앉아 계신 이상민 장관 스스로가 먼저 책임져야 될 아니겠습니까? 한 번이라도 그런 지적 받으신 적 있습니까?
그 건에 대해서는 저희 선거관리 책임은 전적으로 선거관리위원회에 있습니다. 행안부는 저희의 지원부서일 뿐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나 아까 그런 이 득표수 무슨 이런 것이 선거인 관리 명부상의 잘못으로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옆에 앉아 계신 이상민 행안부 장관부터 먼저 추궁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선거인 명부 관련해서.
지원부서 업무를 맡고 계시니까 저희한테 그 선거관리에 문제점이 있다면 그 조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되겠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옆에 앉아 계시는 분은 벙어리 행세를 하시기로 했으니까 제가 묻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방첩사 신원보안실 나승민 대령 나와 계십니까? 네. <clears throat>
방첩사 신원보 시장입니다.
네. 방첩사령관이 계엄 당일날 군 판사들이 어떤 사람인지 확인해 보라라는 지시를 했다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이와 같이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바 있습니까?
예, 진술했습니다.
네. 그런데 왜 그런 지시를 내렸다고 보십니까? 만약 이게 이제 계엄이 지속됐다라면은 군사법원에서 재판부가 구성이 돼야 되는 것이죠.
정확하게 예, 예, 예,
그 재판부 구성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라 그런 지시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당시 제가 복귀한 이후에 공공시경의 사령관이 저를 불러서 대령 1명, 중령 2명, 소령 1명, 총 4명을 인적사항을 불러줬고, 제가 사무실에 복귀한 후 인적사항을 확인해보니 4명 모두 군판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담당 과장하고 토의하는 과정에서 현재 계엄 상황이 정상적인 상황이 아닌데, 특히 이런 판사들을 저희가 성향을 파악했을 때는 나중에 혹시 인사조치라든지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걸로 판단했고, 그래서 제가 일단 신원실에는 예하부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확인 지시를 중단하고 하지 말도록 하고 일단은 복명하지 않았습니다. 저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계엄 상황에서 군판사 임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혹시라도 인사조치라든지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우려 때문에 임무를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시간이 그러면 12시 00경? 12월.
공공시경에 제가 부대 복귀해서 사령관한테 개인적으로 지시를 받았고, 그리고 제가 와서 이제 상황이 파악이 안 돼서 TV를 켰는데 보니까 이제 국회 계엄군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상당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중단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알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군사법원, 향후에 군사법원 재판부가 구성이 되면 미리 준비하라라는 것이기 때문에
네, 마무리 주세요. 예.
이것은 바로 윤석열 내란 수괴가 2시간짜리 계엄이 어딨냐, 이것이 평화계엄이었다. 이 계엄 길어봐야 하루 이상 유지되기 어렵다. 부하들이 안 들었을 것 같다. 이렇게 둘러대지만 오히려 반대로 이 계엄 상황 지속을 위한 향후의 준비였다. 왜냐하면 포고령 위반자 처분을 염두에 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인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다음에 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